웬만한 정말 미녀, 예? 탑급 배우 못지않잖아요.
어, 말을 더듬어.
아니 보세요.
그렇게, 그렇게 한 문장을 더듬을 수가.
그리고 더 감동했던 건 최근에 진짜 사나이 여군편 제가 보면서 야 저런 또 저런 뚝심이 있구나.
아시죠? 일월 십팔일 날 애를 낳고 입대를 한 거.
네. 그 생활관 분위기 다 자기가 주도하고.
제일 연장자 중에 저랑 전미라 씨, 그다음에 유선 씨. 여기가 이제 애들 엄마이자, 그러니까 아이의 엄마이자 거의 연장자예요. 제가 서른여덟이고 대부분 스무 살, 스물세 살, 많아도 뭐 스물일곱 막 이랬어요.
음. 음.
근데 거기서 또 막상 갔는데 앉으려고 일월에 애 낳았는데 앉으려고 막 하는 거예요.
네. 아유,
그러면서 빠락빠락 그렇게 하니까 진짜 이제 나오고 나니까 이제 느껴지는 거예요. 무릎이
그렇지, 아프지.
뼈가 아직 소위 뼈가 다 붙지도 않-
골반은 괜찮으셨나요?
육 개월, 아, 지금도 가만히 있어도 이게 뼈가 지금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.
어.
아무튼 하여튼 최선을 다하는 모습, 마음도 예쁘고 얼굴도 진짜 실제로 보면 정말 예쁘고.
최선을 다해.